어떤 사람은 말을 많이 하는 성격일 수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말수가 적은 성격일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처음 만나면 이런 차이 때문에 불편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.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은 상대방이 말을 잘 하지 않으면 내가 이 사람에게 불편하게 느껴지나 하는 생각을 할 수도 있고, 반대로 말을 적게 하는 사람은 내가 할 말이 없나 하고 자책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그 차이를 이해하려는 마음이 있으면 불편함이 아니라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과정이 됩니다.